자, 두 집합 A와 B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이것에 대하여 A 교집합 B가 공집합일 때 실수 K의 최소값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집합 A 먼저 봐보시면은 음, 일과 삼 사이에 있는 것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다라는 거죠. 그것을 수직선 위에다가 나타내 보시면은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이 집합 A의 원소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집합 B의 원소는 케이 마이너스 이보다 큰 것들이 집합 B의 원소다라는 건데, 문제는 K가 얼마냐 그것을 모르니까 어, 케이 마이너스 이를 찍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. 음, 근데 어쨌든 뭐 어디다가든 찍고 난 다음에 요거보다 더 큰 것들인 거니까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그랬을 때 A 집합과 B 집합이 겹치는 게 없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얘를 데리고 움직일 건데 왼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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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가봤자 겹치는 게 생긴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데리고 가야 겹치는 게 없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이가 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어려운 거는 등호를 붙일 것이냐 말 것이냐. 사실 이게 어려운 거죠. 여기까지 케이 마이너스 이가 삼보다 크다라는 것은 네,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. 중요한 거, 어려운 거는 이제 는을 붙일 거냐 안 붙일 거냐라는 건데, 여기서 는을 붙인다라는 것은 여기 지금 뚫려 있는 거를 막겠다라는 게 아니죠. 는을 붙인다라는 것은 케이 마이너스 이가 삼이 된다라는 거니까, 예, 여기 뚫려 있는 동그라미가, 어, 요, 요 자리, 정확하게 삼 자리에 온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도 여전히 겹치는 게 없을 거냐라는 건데, 자, 요렇게 돼 있어도 겹치는 게 없다가 되겠죠. 왜? 예, 여기에도 삼이 안 들어가 있고, 요렇게 하더라도 뚫려 있기 때문에, 예, 여기에도 삼이 안 들어간다가 되기 때문에 겹치는 게 여전히 없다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케이 마이너스 이는 삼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럼 K는 오 이상이 되는 거니까 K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값, 최소값은 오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